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보투칠성 김하인쌤입니다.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를 위한 공인중개사 기초용어 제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임의규정과 강행규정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임의규정과 강행규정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법률규정은 보신 대로 임의규정과 강행규정 나눌 수 있고, 임의규정을 같은 말로 임의법규라 하죠. 강행규정은 강행법규라 합니다. 만약 어떤 법규정이 임의규정일 때 임의규정과 계약 당사자가 서로 다른 약정합니다. 그럼 그들에게는 그 약정이 유효입니다. 그리고 임의규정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임의규정은 안 지켜도 돼요. 안 지켜도 됩니다. 그래서 그와 다른 약정은 그들에게 유효가 되는 겁니다. 한편 어떤 게 강행규정이라면 강행규정 어감이 세 보이잖아요. 이게 센 캐, 센 캐요. 센 캐릭터. 음, 강행규정이 다시 단속규정과 효력규정이 있는데, 단속, 어떤 게 단속규정이라면 단속규정을 위반하여도 개인 간의 거래 유효인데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재나 처벌을 받을 수 있더라도 사적 거래는 유효로 내버려 둡니다. 이런 게 단속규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식당이 무허가 음식점이에요. 거기서 밥 먹고 나왔어요. 그럼 거기 식당을 신고하면 사장님은 제재를 처벌받습니다. 그렇지만 사적거래 유효라 음식값은 내야 되죠. 이런 게 경찰 행정 단속이 주목적인 단속규정입니다. 한편 강행규정 중에서 효력규정을 위반하면 그때 개인 간의 거래 사법상 효과도 무효가 됩니다. 자, 그럼 우리 민법만 놓고 보면 민법에 있는 모든 강행규정은 다 효력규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민법에는 단속규정이 없어요. 단속규정은 행정법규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법은 임의규정 아니면 효력규정 두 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일반적으로 강행규정 나오면 다 효력규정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단속규정은 단속이라고 꼭 써주거든요. 그래서 그냥 강행규정 나오면 다 효력규정입니다. 따라서 강행규정 위반 무효 맞습니다. 그럼 처음에 공부하실 때는 계약법, 계약법의 대부분은 다 임의규정이고, 한편 물권법, 물권의 대부분은 다 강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예외가 몇 개씩 있거든요. 예외 한두 개를 나중에 외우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 보면 갑에게 X라는 부동산이 있는데 을이 갑을 부동산 임대차입니다. 그럼 빌려준 갑이 임대인, 빌린 을 임차인 그러죠. 근데 임차인 을이 갑소유 부동산에 필요비나 유익비와 같은 비용을 지출합니다. 그럼 을돈 들여서 갑 부동산 주어졌죠. 그럼 을은 자기가 지출한 비용, 그 비용 달라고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 민법 육백이십육 조입니다. 근데 만약에 갑과 을이 임대차 계약 체결할 때 임대인 갑이 그럽니다. 야, 을, 너 비용 청구하지 마. 비용 포기해. 라고 비용 청구권 배제가 포기죠. 포기 약정이 있다 해보세요. 그럼 법규정은 비용 청구할 수 있다고 써 있는데 당사자들은 비용 청구권 배제 약정이 있습니다. 그럼 이 약정이 유효인가 무효인가 문제가 됩니다. 그럼 이 약정이 유효인가 무효인가는 아래 법조문이 달려서요. 육백이십육 조가 만약에 임의규정이라면 그와 다른 약정인 비용청구 배제 약정 유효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육백이십육 조가 강행규정이라면 민법에 있는 모든 강행규정은 효력규정이죠. 그럼 그와 위반된 약정인 비용청구 배제 약정이 무효가 됩니다. 근데 육백이십육 조는 대표적인 임의규정으로 시험이 아주 잘 나옵니다. 따라서 갑과 을 간에 그와 다른 약정도 유효가 됩니다. 그래서 을은 갑에게 유익비 같은 비용 청구할 수 없게 됩니다. 이게 대표적인 임의규정입니다. 한편 갑소유 토지가 있는데 을이 토지를 임대차입니다. 그럼 갑이 임대인, 을이 임차인이죠. 그리고 우리 지상에 건물 지으면 우리나라는 토지와 건물이 독립한 부동산입니다. 따라서 토지는 갑소유이지만 을돈으로 건물 지었죠. 그럼 건물은 을소유가 됩니다. 이렇게 있다가 임대차 기간이 끝납니다. 기간이 끝났다를 기간이 만료했다 그러죠. 근데 건물이 멀쩡히 현존합니다. 철거하기 아깝잖아요. 그럼 임차인 을은 임대인 갑에게 임대차를 한 번 더 하자고 청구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한다를 갱신한다 그러죠. 그래서 임차인 을은 임대인 갑에게 갱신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임대인 갑이 승낙하면 한 번 더 합니다. 그런데 임대인 갑이 no 거절하면 그때 을, 을은 내 건물 갑 너가 사 할 수 있어요. 너가 사, 즉 매수해 라고 매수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임대인 갑은 거절할 수 없고 무조건 사야 됩니다. 매매가 바로 되는 겁니다. 갑은 무조건 사야 돼요. 이런 권리가 우리 육백사십삼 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갑과 을이 임대차할 당시에 야, 을, 너 매수 청구권 포기해 라고 매수 청구권 배제 포기 약정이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럼 이 약정이 유효인가 무효인가도 아래 빨강색 법조문, 이게 임의규정인가 강행규정인가 달려있습니다. 근데 임대차는 계약법이지만 이건 예외적으로 강행규정으로 시험이 아주 잘 나옵니다. 이건 임차인 보호를 위한 강행규정이에요. 따라서 이와 위반된 약정인 매수청구, 배지 약정은 무효가 되기 때문에 이 약정했더라도 이 약정이 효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을은 내 건물 사라고 매수 청구할 수 있고 갑은 사야 됩니다. 자, 이 시간에는 법률규정을 임의규정과 강행규정 구별했고, 강행규정이 다시 단속규정과 효력규정으로 구별됩니다. 이 세 가지는 이건 모르면 우리나라 어떤 법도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자주 반복하셔서 이 세 줄을 정확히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